이 동작들을 꾸준히 하신다면 애플힙을 매우 효과적으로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. 신체에서 가장 이제 강한 부위가 이 엉덩이이기 때문에 애플힙을 만들게 되면 가장 파워풀한 능력을 얻으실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가장 큰 에너지 저장 창고이기 때문에 힙이 발달하게 되면 우리가 체지방을 더 연소할 수 있는 체질로 만들어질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 몸통을 좀 더 더 안정화시켜주게 돼요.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힙이 발달하게 되면 허리가 상대적으로 더 얇아 보이는 효과도 가지고 있어요. 첫 번째로는 누워서 다리 올려주는 동작이 있는데, 힙을 강화시키는 동작을 하기 위해서는 데드리프트 같은 동작도 필요한데, 이 허벅지 뒤 이제 햄스트링 근육이 타이트하다 보면 원하는 동작이 나오지 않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거 늘려주는 동작들이 필요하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스쿼트 동작이 필요한데, 스쿼트를 좀 더 더 원활하게 시켜줄 수 있는 개구리 자세 운동도 필요하고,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데드리프트 같은 운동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힌지라는 동작을 연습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첫 번째로는 아무리 뭐 효과 있는 동작이라 할지라도 정확한 동작, 예를 들어서 뭐 힙을 운동하는데 힙을 잘 활용하지 못하면 우리가 허리를 좀 이렇게 무리하게 쓸 수 있는 상황을 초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정확한 자세를 숙지하시고 운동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매우 열정적으로 하려고 하다 보니까 과한 무게나 과한 횟수로 하는 바람에 오히려 몸이 피로해져 가지고 지치는 경우가 있어요. 그 상황을 주의하시면 돼요. 두 가지 사항만 조심하셔도 효과적으로 애플힙 운동을 즐기실 수가 있어요. 지금까지 이제 애플힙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애플힙을 효과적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직접 제가 몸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제가 보여드릴 거는 이제 백 스쿼트라는 운동법을 알려드릴게요. 어깨 높이에 위치시켜 주신 다음에 이 중심에 내 몸을 잘 맞춰 주셔야 돼요. 손잡이를 잡으시고 아래를 쭉 내려가실 거예요. 이 승모근 위쪽에다가 걸쳐 주신다는 생각을 가지시고, 발은 더 앞으로, 발은 이제 그 바벨 아래쪽으로 이렇게 위치시켜 주시는 거예요. 팔꿈치를 이제 바벨 밑으로 넣어 주시고 그대로 하체를 밀어 주시면서 올라오실 거예요. 자, 이 상태에서 내려가실 건데 엉덩이를 뒤로 빼거나 또는 이제 무릎을 너무 앞으로 이렇게 내밀거나 하지 않고 이 무릎과 엉덩이를 같이 접으시면서 내려가실 거예요. 그래서 하나, 그대로 위로, 다시 둘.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빈 바벨로 열 개씩 삼 세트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. 그게 좀 익숙해지시면 여성분들은 처음에는 보통 한 이십 킬로그램 정도, 남성분들은 삼십에서 한 사십 킬로그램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. 자, 이번에는 스플릿 스쿼트 및 런지를 보여드릴 거예요. 첫 번째는 스플릿 스쿼트를 먼저 보여드릴 건데, 발과 발 사이를 골반 넓이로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앞뒤로는 한 어깨 넓이 정도로 해주세요. 뒤에 있는 발 뒤꿈치를 떼세요. 그래서 체중을 좀 더 앞쪽으로 실어주시고, 제가 오른쪽 발이 앞으로 나와 있으니까 왼손으로 잡고 해주시면 돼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하나, 다시 둘, 다시 셋. 이 동작을 하시다 보면 스쿼트나 데드리프트에 비해서 바깥쪽 엉덩이 이쪽이 많이 자극이 되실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열 개씩 삼 세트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이 동작이 좀 이제 숙달이 됐다 싶으면 그 다음 동작을 해주시면 되는데, 런지라는 동작이에요. 제가 추천드리는 방식은 다리를 뒤로 빼면서 하는 리버스 런지를 추천드릴게요. 하는 방법은 간격은 다 똑같이 잡고 양쪽 다리를 거의 균등하게 있는 상태에서 스플릿 자세 취하면서 이제 내려가시는 거예요. 그래서 하나 하고 올라오고 다시 올라오고 다시 둘 하고 올라오고 셋 하고 다시 올라오고, 이렇게 해서 열 개씩 오 세트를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자, 이제 데드리프트 동작을 보여드릴게요. 발과 발 사이를 이제 골반 넓이로 벌리시고요. 스쿼트 자세를 살짝 취하셨다가 엉덩이를 뒤로 쭉 빼시는 거예요. 손의 위치는 이제 무릎 바깥쪽에 스치듯이 쭉 내려가시면 돼요. 이 상태에서 발에 힘 주시고 마치 우리가 말뚝을 뽑는 느낌으로 하나 올라오시면 돼요. 너무 허리를 뒤로 제끼지 마시고 최대한 엉덩이를 펴준다는 느낌으로 다시 내려가시고 다시 둘 하고 다시 내려가시고. 이 바벨 데드리프트는 힙과 이제 하체가 중심이 되고, 그 다음에 상체는 이 자세를 좀 받쳐주는 식으로 하기 때문에 전신에 상당한 효과를 줄 수가 있는 운동이에요. 처음에는 여덟 개씩, 삼 세트씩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이제 한 다리 데드리프트를 이제 설명드릴게요. 체중을 좀 더 이제 한쪽에다 실어주신 상태에서 데드리프트 동작을 취해주시면 되는데, 메인이 되는 쪽을 앞에다 두시고 반대쪽 발을 살짝 뒤로 떼세요. 그리고 이 반대 손으로 잡아주시면 돼요. 그래서 우리가 아까 데드리프트 하듯이 쭉 내려가시는 거예요. 다시 하나, 다시 둘, 이런 식으로. 난이도가 좀 높기 때문에 초보자한테는 먼저 맨몸으로 하는 걸 추천드려요. 맨몸으로 하는 방식은 방금 했던 방식과 똑같이 손은 이제 앞으로 두시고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하나, 다시 둘, 이 동작을 하시면 돼요. 처음에는 맨몸으로 해서 열 개씩, 총 이제 각각 오 세트씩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브릿지 동작을 이제 설명드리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바닥 위 또는 이제 매트 위에 누우셔가지고 내 이제 엉덩이하고 이 뒤꿈치 사이를 손 하나 정도 간격을 띄워주시고 발과 발 사이의 넓이를 골반 넓이 정도 만들어주세요. 여기서 이제 올라오시는데 그냥 이렇게 엉덩이만 이렇게 위로 올라온다는 느낌보다는 이 뒤꿈치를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같이 올라오시는 거예요. 다시 둘, 다시 셋. 여기서 이제 주의사항이 너무 올리다 보면 더 위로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어요. 그러면 힙보다는 좀 허리 쪽이 좀 많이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뒤꿈치를 바닥 누르시면서 최대한 이 골반을 편다는 느낌으로 올라오시면 돼요. 자, 처음에는 이렇게 해서 열 개씩 총 오 세트 하시는 것을 어, 추천드려요. 어, 이제 hip thrust라는 동작을 설명드릴 건데, 아까 바닥에서 했었던 힙 브릿지보다 좀 더 이 둔근을 좀 더 더 활성화시켜주는 동작이에요. 우선 이제 등을 벤치에다가 대신 걸친 상태에서 손은 이제 옆으로 나란히 해서 좌우로 펼쳐주세요. 발과 발 사이는 아까 힙 브릿지 했던 간격대로 벌려주시고, 마찬가지로 바닥을 눌러주시면서 위로 쭉 올라오실 거예요. 너무 위로 올리지 않고 딱 평행이 되는 지점, 골반을 편다는 느낌으로 머리는 그냥 뒤로 편안하게 해주시고, 다시 둘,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총 이것도 마찬가지로 열 개씩 오 세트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이 동작이 이제 채워질 거예요. 그러면 골반에다가 바벨을 걸치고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자, 지금까지 제가 보여드렸던 백 스쿼트, 바벨 데드리프트, 한 다리 데드리프트, split squat, hip bridge, thrust, 이 동작들을 꾸준히 하신다면 애플힙을 매우 효과적으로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일주일에 세 번 이상 꾸준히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